어? 그래, 공부 열심히들 하고. 이리 오너라. 허허. 참. 하하. 어, 뭐라고 적혔는고? 제라고 뭐 적혔는데 잘 안 보이네. 하. 옛날에는 이렇게 째님 고택이라. 만죽제라고 돼 있고 숙박 체험을 할 수 있네. 고택에서 괜찮은 것 같은데. 선생님, 이런 집에서 하루 잘 수 있으면 얼마면 적당하겠어요?
예?
하룻밤 자는데. 여기 체험이라고 적혔는데 한 칠만 원이면 쌀까?
글쎄요. 글쎄, 관리사무소 물어봐야죠.
<laughs>
관리사무소 한번 물어보세요.
예, 고맙습니다. 공주님, 밤송이 공주님, 여기 새가 공주님 태양을 배경으로 여기 바로 딱 떴어요.
네. 네.
여기서 보면은 저 새 머리 따라갔다. 밤송이 공주님 쳐보세요. 그렇다면 구글이란 것을 한번 해보거라. 이건 조금 넉넉한 양반집이구만. 이 층 누각도 있고, 저기 뭐라고 적혔는고? 음, 내 공부가 짧구나. 이 집이 좋아. 왠지 이 집에 허허 새끼줄을 꼬시오.